안녕하세요, 트래블라블라. 계획해져 있던 여행들이 이제 다 취소가 되고 다양한 컨텐츠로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네, 제가 방문한 곳은 나인원 고메 494입니다. 나인원 한남은 트리마제 한남더힐과 더불어서 이제 강북의 이제 고가 아파트로 이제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지드래곤, 전지현, 배용준 씨도 산다고 해요. 갤러리아 고메494 들어와서 이제 서울에서 유명한 맛집, 푸드코트로도 즐길 수 있고 레스토랑도 있고 각각 이제 편의시설이 들어와서 아마 hot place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정식 오픈은 3월 27일 날 했고, 네, 오늘은 3월 28일 하루가 지났습니다. 네, 한번 구경해 볼까요?
여기는 압구정 갤러리아 고메랑은 조금 다르게 진동벨이 울리면 직접 받으러 가야 되고 리턴도 직접 해줘야 돼요. 그 부분이 조금 불편하다는 사람이 좀 있더라고요. 도니찌 비주얼 좋죠. 스테이크, 프리미엄 스테이크도 지금 오픈 기념으로 행사를 하고 있어서 8,000원 정도 저렴하게 먹을 수 있어요. 평생 벌어서 이 아파트 살 수 있을까요? 일단 갤러리아 고메이 494, 압구정에 비해서는 좀 쾌적하고 널찍널찍해서 이용을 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푸드코트 같은 경우에는 때때로 이제 조금 조금씩 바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다음에 또 다른 음식들, 메뉴들이 들어왔을 때 한번 더 먹을게요. 꿈의 나인원 안녕.